구원자님, 태양 기사단 훈련장에 볼 일이 있으신가요? 왜 저를 여기로 부르셨나요? 어? 어, 구원자님, 이 시간에 훈련장에는 무슨 일이세요? 그러시군요. 구원자님은 아직 이곳에 익숙하지 않으실 테니까요. 제가 안내를... 어, 어, 아, 죄송해요, 구원자님. 다리에 힘이 풀려서. 네, 새벽에 성당에 들렀다가 나왔어요. 저랑 캐서린 언니는 아케나인 성당의 수녀이지만 태양 기사단 소속이기도 하거든요. 캐서린 언니의 보호막은 기사단에 큰 도움이 되고 있으니까요. 물론 언니에 비하면 저는 마법도 검술도 서툴지만요.
네? 제가요? 어, 그렇게 봐주셨다니 감사하지만 아니에요. 저는 린지나 클로이처럼 타고난 무력은 없거든요. 그래도 친한 친구들과 함께 기사가 되어 모두를 지키고 싶어서 태양 기사단 입단 시험도 몇 번이나 다시 본 끝에 들어올 수 있었어요. 사실 마법을 배우게 된 것도 남들보다 검술이 뛰어나지 않아서거든요. 물론 마법은 검술보다도 타고난 자질이 중요해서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불안했지만 그래도 저만의 강점이 있었으면 해서 무리해서 캐서린 언니한테 마법을 배웠었어요. 하지만 역시 저는 캐서린 언니처럼 마법의 천부적인 재능은 없어요. 그래서 결국 마법도 검술도 형편없어지고 말았네요. 하나라도 잘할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어? <laughs> 네, 그런가요? 구원자님은 정말 재밌는 분이세요. 구원자님과 함께 있으면 성당에 있는 것처럼 마음이 평온해져요. 꼭 위로를 받는 기분이 들거든요. 어, 어, 네? 검술을요? 제가 구원자님한테요? <laughs> 그렇네요. 여기서 구원자님과 검술 대련을 했었죠. 네? 솔직해지다뇨? 하지만 역시 저는 캐서린 언니처럼 마법의 천부적인 재능은 없어요. 그래서 결국 마법도 검술도 형편없어지고 말았네요. 하나라도 잘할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아, 그, 그때는 제가 너무 어리광을 부렸었죠. 죄송해요. 성당이 아니라 훈련장이었어서 그런지 긴장이 풀렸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그런 일은...
응? 구원자님. 네? 갑자기요? 그보다 제 검술 실력은 형편없어서 구원자님께 도움이 못 될 것 같아요. 대련 상대라면 클레르 단장님이나... 제, 제 말 듣고 계신 거죠? 구원자님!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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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자님! 정말 저랑 대련하려는 생각이세요? 알겠어요. 저도 단원들과 대련하는 것처럼 진심으로 할게요. 아, 요즘엔 검을 잡을 일이 거의 없었어서 감각이 낯설어. 나랑 비교하면 구원자님은 언제 이렇게 검을 다루는 데 익숙해지신 걸까? 그날 나랑 검을 맞댔을 때와는 비교할 수도 없는 실력이 되셨어. 구원자님은 앞으로 나아가고 계셔. 캐서린 언니도, 린지도, 클로이도 모두 나랑은 비교할 수도 없이 성장했는데 왜 나는 이렇게 그대로일까? 하지만, 하지만 나도 노력했는데.
아, 로제님! 완벽한 로제님! 부디 구원을, 이 세계의 평화를! 힘들어. 힘들단 말이야. 구원자님? 아, 구, 구원자님도 힘들다는 생각을 하시는군요. 하지만 늘 강해 보이시고 에덴의 구원자시니 지치실 거라는 생각을 못 해봤어요. 아,
음, 그런데 로제님, 돌아오신 후로 뭔가 변한 것 같지 않아요? 어두워지셨다고 해야 하나. 전처럼 웃지도 않으시고. 잘은 모르겠지만 자리를 비우신 동안 큰일을 겪으셨다 들었는데.
그게 무슨 불경한 소리예요? 로제님은 강한 분이시라고요.
로제님은 뭐든지 이겨내실 수 있는 분이에요. 모함하지 마세요.
그렇구나. 신자분들이 내가 지치지 않을 거라 생각하신 것처럼, 내가 완벽하다고 믿으셨던 것처럼, 나도 구원자님이 그런 존재라고만 생각했어. 어쩌면 구원자님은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걸지도 몰라. <laughs> 구원자님, 덕분에 깨달았어요. 여태껏 눈치채지 못했는데, 아니, 어쩌면 모른 척하고 있었는데, 저 많이 지쳤나 봐요. 강인하고 경건한 수녀로만 보이고 싶어서 힘들고 외롭다는 저의 솔직한 마음을 숨겨왔어요. 하지만 구원자님이 먼저 힘들다고 말씀해주셔서 그런 감정을 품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걸 새삼스레 깨달을 수 있었어요. 제가 외면했던 진짜 제 감정을 이제야 마주볼 수 있게 됐어요.
어, 어, 그, 그렇군요. 이렇게까지 어리광을 부려도 되나 싶긴 하지만요. 저, 저는 다들 제게 기대하는 시선이 부담스러웠고, 또 진정한 신의 대리자라느니, 캐서린 언니의 후계자라느니, 그런 말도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저도 다른 수녀들처럼 평범한 수녀일 뿐인데, 그리고 저를 믿으면 구원을 가져다 줄 거라는 생각은 또 뭔가요? 저는 전지전능한 존재가 아니에요. 그런 믿음은 위험하다고요. 어, 어, 아, 저, 저, 죄송해요, 구원자님. 제가 너무 어리광 부렸죠? 저 여태까지 이런 감정을 나쁘다고만 여겼어요. 이런 감정을 인정하면 제가 나약해 보일까봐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니라... 네, 그렇다는 걸 구원자님 덕분에 배웠어요. <laughs> 구원자님, 한 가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가끔 지금처럼 훈련장으로 나와주실 수 있나요? 때때로 저는 아케나인 성당의 수녀가 아니라 평범한 로제로 구원자님과 검을 맞대고 싶어요. <laughs>